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여러분, 어, 올해 뭐 점점 또 기분도 좋아지고 또 그렇습니다. 지금 바깥 날씨는 아마 이렇게 매우 춥지만 이 매우 춥다는 것은 또 이제 그 내려가겠죠. 또 따뜻해진다는 의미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저, 어, 저 방송 좀 구독, 저기, 뭐죠, 그 여러분의 도움 좀 요청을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버인데 저의 유튜버는 아직도 오백 명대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오백 명밖에 없죠. 여러분 모두 유튜버가 천 명의, 구독자 천 명이라는 것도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어, 저는 여러분의 도움을 받으려고 저 다방면으로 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이 방송의 기준점은 저의 티비의 이름이 그렇듯이 Righteous soul 티비입니다. 이 세상에 의로운 영혼으로 살아서 그래서 의로운 영혼 세계에 돌아가는 방송을, 돌아가는 걸 도와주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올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고 이 인생은 실험적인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점점 성장해야 되고 성장해서 점점점 복을 쌓아야 되고 또 복을 쌓기 위해서는 또 지식도 쌓아야 되는 거죠. 삶의 지식입니다. 저는 그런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는 복이고 창조적 지식은 깨달음입니다. 깨달음과 복을 쌓아서 이 세상이 끝나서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서 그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복을 쌓고 의로운 영혼 세계에 돌아갔을 때 자손들은 제사를 지낼 것이고 또 늘 또 조상으로서 대우를 해주겠죠. 이러한 일들이 아주 평범한 일 것 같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는 수많은 도전이 있어서 그 평범한 일정, 인생 일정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이 부부로 살기도 힘들고 다 똑똑하고 그러니까 그 서로 그 다 똑똑하다 보니까 똑똑한 사람이 그렇잖아요. 희생하려고 하지 않죠. 편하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참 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어 무슨 방송을 하고자 하는 그 주제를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의로운 영혼에서 부부 되기까지, 의로운 영혼에서 부부로 부부 되기까지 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 방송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좀 제가 이렇게 자유롭지는 못하죠. 얼굴 나타내고 하는 것도 이제 최근 며칠 사이로 한 것이니까요. 그 사람이 이렇게 산다고 하는 것은 그 삶 자체가 매우 도전적이죠. 그 도전을 극복하고 그렇게 살아야 살 수 있는 것이 사는 것이니까요. 도전을 극복하지 못하면 그 삶은 참 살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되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는 돈 버는 일과 또 이렇게 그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일과 둘로 나눠진 것 같습니다. 돈은 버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이 세상 살기 위한 일이지만 나의 내면의 세계와 나를 성장시키는 것은 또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성장시킨다는 이유는 의로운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성장이죠. 이 영혼의 성장은 바로 Creation of Knowledge, 내면에서 나오는 나를 의로운 영혼으로 데려가게 하는 그런 지식의 성장과 내가 그런 지식을 통해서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발생하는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 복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만이 이 세상을 살다 살아서 그 끝에 우리가 창조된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때 어, 무엇을 위해 사는가에 대한 문제가 바로 방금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가 창조된 그곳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돌아가는 조건이 뭘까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의로운 영혼에 창조됐을 때는 아마 창조적 지식이 무한대분의 일, 제로 수준에 가까울 것이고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 복이 또한 무한대분의 일이어서 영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 그러한 삶, 그렇게 그 의로운 영혼을 창조되어서 이 몸을 입어서 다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창조적 지식이, 지식이 무한대가 되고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가 무한대가 될 겁니다. 결국은 창조적 지식이 무한대와 의로운 영혼의 무한대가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 돌아가는 조건이 되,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 우리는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갈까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매우 힘들지만 그래도 그 힘든 가운데서 그래도 안전하고 안정되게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는 그, 그러한 하기 위해서는 부부가 되어서 서로, 서로 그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무한대로 또 창조적 지식을 무한대로 살 수 있게끔 서로가 도와주면서 서로 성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본질적으로 좀 지금 이야기의 본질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어떤 철학적 개념의 이야기고 혹시나 또 여러분의 어떤 살다 보면 깨닫죠. 문득문득 깨닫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자, 모든 세상의 물체는 어떤 건물을 짓든 뭐를 할 때 미리 계획을 합니다. 도면을 긋고 도면을 그린 다음에 도면대로 건물을 지어가듯이 우리는 영혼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혼이 먼저 창조되고 그 다음에 몸이 만나서 살아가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영혼은 어디서 창조될까요? 저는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서 몸이, 영혼이 창조된다고 저희 책에는 썼습니다. 저는 작가인데요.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작가지만 저는 한 칠십 권의 책을 썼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알고 싶으면 그 아마존에 가게 되면 성주초이라는 S E O N G J U C H O I 이 성주초이란 이름을 치고 들어가게 되면 저의 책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저는 돈이 없어서 북쿠크라는 인터넷 서점이죠. 인터넷 출판이요. 북케이케이. 이 북케이케이 가서 최성주를 치면, 최성주를 치면 여러분은 저희 책을 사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에게 어떤 배경으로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알리기 위해서 저의 그, 어, 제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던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인간은 몸과 몸을 갖고 있죠. 보이잖아요. 내 얼굴이 보이죠. 눈으로 보고. 아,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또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는 영역과 보이는 영역이 만나서 우리는 이렇게 함께 살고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영역은 바로 의로운 영혼, 의로운 영혼의 영역이고, 보이는 영역은 몸의 영역이고 마음의 영역입니다. 몸과 함께 마음은 같이 있고 영혼은, 영혼, 영혼이 또 그 몸에 살고 있죠. 결국은 이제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신의 세상에서 몸은 영혼의 집일 수 있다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또 계속해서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이야기 안 나오니까 좀 앙탈하셨, 앙탈하시죠? 여러분 해보겠습니다. 창조주는, 어, 영혼을 창조합니다. 의로운 영혼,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창조주는 의로운 영혼을 창조합니다. 창조해놓고 이 의로운 영혼은 아직 음과 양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창조된 의로운 영혼에게 자, 음양의 조화를 설명합니다. 즉 우주의 질서에서는 음양의 조화죠. 여러분 아시죠? 우주의 질서는 음양의 조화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의로운 영혼의 세상도 음양의 조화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의로운 영혼의 창조주가 그 영혼을 창조하고 나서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이 세상에서 우로, 음으로 살래, 양으로 살래? 라고 물었을 때 분명히 그 의로운 영혼은 그 의로운 영혼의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의사결정을 했을 겁니다. 그 의사결정하는 것은 나는 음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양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의사결정하게 되면 의로운 영혼 창조주는 자기가 창조한 의로운 영혼이 육신의 세상에 가서 잘 살고 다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오게끔 하기 위해서는 많은 장치를 해둡니다. 그 많은 장치가 뭘까요? 방금 선택한, 방금 이야기를 듣고 그 음양의 조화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음으로 사는 고단함과 양으로 사는 고단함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세상 살아가는 건 고단한데 그 고단한 방식 중에 어떤 역할을 하겠다는 것을 스스로 음, 스스로 선, 영혼이 선택했기 때문에 그 선택한 영혼에 따라서 의로운 영혼의 창조주는 이렇게 합니다. 자, 네가 방금 음을 선택했으니 나는 너에게 네가 육, 육신의 세상에 가서 너의 짝을 만나서 함께 살고 그곳에서 성장해서 의로운 영혼으로 함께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너에게 가장 최적화된 너를 사랑해주고 너를 지지해줄 수 있는 남, 양을 너에게 소개해주겠다라고 소개시켜줍니다. 그때 그렇게 되면 음은 그 양을 이제 만나기 소망하고 음의 세상에 살고 있겠죠. 영혼의 세상에 살고 있죠. 마찬가지 양도 마찬가지로 양이 선택하면 창조주는 음을 지정해 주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 때 빈틈이 없습니다. 하나도 우연이란 게 없습니다. 다 필연입니다. 우리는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 만나야 될 사람을 소중하게 해서 함께 의로운 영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의로운 영혼 세계에서 이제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의 사람을 만나서 또 그 사람과 함께 결혼해서 살아가고 부부로 살아겠다 사실 모든 영혼의 세상에서 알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로운 영혼은 이제 그 육신을 만나게 되죠. 자, 의로운 영혼은 이 그 저기 그 보야지라고 그러죠. 의로운 영혼이 창조돼서 여행의 여행의 긴 여행의 길을 걷는데 이제 삼백육십 도의 길이라고 하면 우리가 하루를 밤과 낮이 있듯이 인생도 그렇습니다. 영혼으로 있어 영혼에서 다시 이제 육신을 입습니다. 부모 밑에 태어나게 되죠. 부모에 태어나서 성장을 합니다. 성장, 부모 밑에 성장할 때는 그런 게 발현되지는 않겠죠. 성장하고 몸, 몸을 이제 그 전혀 경험, 영혼으로서 경험하지 못한 몸을 만나서 이제 영혼에 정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몸, 그 의로운 영혼이 그 일을 하는데 의로운 영혼도 적고 몸도 적죠. 몸의 성장기잖아요. 삼십 대까지는. 몸이 성장기니까 몸이 주도하는 세상이죠. 의로운 영혼은 주도하는 세상이 아니죠. 그래서 몸이 이제 성장이 멈추고 이제 드디어 의로운 영혼은 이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정해준 짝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상황에 매우 중요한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나의 짝은 아마 내 주변에 빙빙 돌겠죠. 또 나도 어떤 사람 짝이 열수 빙빙 돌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서로 정해진 짝을 만나야 되는 그러한 위대한 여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또, 또 다른 그, 우리가 연어가 그 태어난 곳에서 그 태평양을 거쳐 다시 돌아와서 자기가 태어난 곳에 와서 애를 낳고, 알을 낳고 위대한 여정의 끝을 마칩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에서 옹벽도 있고 뭐 수많은 과정 속에서 겪어야 되듯이 마찬가지로 내 짝을 만난 때는 그렇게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리석은 행동과 또한 그런 연어도 가기 전에 인간이 잡히거나 아니면 가서 힘붙여 죽거나 알을 낳지 못하고 죽는 사람이 많듯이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짝을 잘못 만났거나 내 짝을 만나도 만나기 전에 죽거나 또 내 짝을 만나기 전에 어떠한 잘못된 행위를 통해서 내 짝이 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상실시키게 하거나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인생에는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영혼은 창조한 순간 음양의 조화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음과 양을 선택했을 때 그에 따른 짝을 지정했을 때 의로운 영혼의 창조주는 많은 걱정을 하면서 할 것입니다. 왜? 창조주는 알고 있, 으니까 그 과정을 겪었으니까요. 그러나 방금 창조된 의로운 영혼은 그런 걸 모르니까요.
그래서 창조, 창조된 의로운 영혼은 자, 의로운 영혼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몸이 있고 그 몸을 먹여 살리는 욕심이 있습니다. 혹시 몸이 굶어 죽을까 해서 욕심은 끊임없이 많은 것을 확보해서 욕, 그 몸이, 몸이 굶어 죽지 않게 준비하는 게 욕심입니다. 욕심과 몸은 일체감이 있고, 그리고 영혼은 이제 그런 욕심과 몸이 있는 환경 속에 살아야 됩니다. 자, 우리는 욕심에 지면, 욕심에 지면 의로운 영혼은 발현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욕심에 져버리면 욕심이 많게 살게 되면 결국은 몸과 욕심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삶이라는 게 영혼이 있고 없고의 문제는 개의치 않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욕, 어느 순간은 우리는 그렇잖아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깨달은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 예수 그리스도 있고 석가모니도 있고 마호멧도 있고 공자도 있고 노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인간이었잖아요. 예수도 인간이었으니까. 그럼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유로 그런 깨달음을 얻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같은 경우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그 사탄의 악마를 이겨내잖아요. 자, 사십 일 동안 금식한다는 그 상황이 뭘까요? 우리는, 저는 성경학자도 아니지만 일단 깨달아가는 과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어찌됐든 우리는 살아서 이제 깨닫게 되면 그 순간 깨닫는다는 것은 마인드가, 즉 욕심이 어느 순간에 무한대분이 되고 그 순간 영혼이 육신과 만나는 것이 되겠죠. 영혼이 육신과 만나면 그렇게 된 사람은 깨달은 사람이고 창조적 지식이 무한되고 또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쌓아가겠죠. 그렇게 만난 의로운 영혼은 이제 의로운 영혼 세계에서 예정됐던 적어도 만나게 될 사람을 찾아, 찾아가는 거죠. 적어도 창조적 지식이, 즉 의로운 영혼이 육신을 제대로 만나게 되면, 욕심, 욕심이 무한대분의 순간에 찾아서 만나게 되면 분명한 실수 없이 이, 이 의로운 영혼의 힘은 어마어마하게 세니까 자기가 만나야 될 의로운 영혼을, 의로운 영혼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자기 짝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 의로운 영혼의 그, 그 육, 육신과 만난 의로운 영혼은 Righteous soul body라고 저는 설명하겠습니다. 의로운 영혼의 몸. 그렇지만 몸은, 의로운 영혼에 있어서 몸은 집이기 때문에, 자, 의로운 영혼은 날라 들어갔다 날랐다 하겠죠. 결국은 집은, 몸은 집이기 때문에 의로운 영혼이 되는 것이죠. 이 의로운 영혼은 자기 짝을 이제 끊임없이 사랑하고, 자, 자기 짝에게, 자기 만난 짝이, 즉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창조주가 그 새로 창조한 의로운 영혼에 기대하는 게 뭐냐면, 자, 이 모든 사, 사람, 이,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자, 의로운 영혼으로 창조돼도 오지만, 그 의로운 영혼으로 창조된 그 영혼으로 방금 그런 욕심의 그 욕심이 무한대분의 일로 돼서 영이 된 순간 발현되지 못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는 끊임없이 의로운 영혼을 만들어서 그 육신의 어떤 그 창조적 에너지 무한대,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 무한대를 얻기 위해서 간 그 여정에서 실패하는 영혼들을 구제오라는, 구원해오라는 매우 중요한 자, 어떤 군인의, 즉 의로운 영혼의 군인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영혼은 자기 짝을 만나서 끊임없이, 그렇죠. It share time with others. It help others and doing real love others. 누구요? 내 짝에게 함께하고 늘 함께하고 내 짝이 모자란 거 도와주고 내 짝을 사랑하면서 산 거죠. 그렇게 해서 어느 순간 하다 보면 내 짝도 나의 그 지, 지, 지소지극한 사랑을 통해서 내 짝도 어느 순간에 알게 될 것입니다. 아, 아, 알게 되겠죠. 짝 역시도 자기도 언, 언젠가는 의로운 영혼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그 순간 이제 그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자, 이 세상에서 의로운 영혼은 자기 짝을 의로운 영혼으로 탄생을 시킨 거죠. 그래서 두 의로운 영혼이 이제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함께 사는 거죠. 이제는 죽어 못 사는 거죠. 왜? 우리 영혼의 세계에서 만나서 사람을 만났으니까요. 그렇지만 여기도 주인이 있잖아요. 그죠? 오다를 받는 사람, 창조주로부터 구원해 오라고 지시, 어떤 미션을 받는 사람이죠. 그 미션을 받는 행단한 사람은 주인이에요. 그 주인은 그 전번에 태어나서 의로운 영혼의 모든 그 영혼을 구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 미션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거잖아요. 창조주가 미션을 줬어요. 그 미션을 실천에 옮겨야 돼요. 그래서 주인이라 해서 편할 리가 없죠. 왜냐하면 그 미션은 뭐냐 하면 내가 만나는 짝을 만나서 그 짝을 의로운 영혼을 만들어서 의로운 영혼 함께 올라가는 것이니까요. 부부는 그렇습니다. 어떤 한 사람은 분명히 이 이야기에 따르면 어떤 한 사람은 주인적 역할을 하는 의로운 영혼일 수 있고, 어떤 한 역할은 주인의 사랑을 받아서 의롭게 변해야 될 수 있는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손님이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 주인은 손님을 즐겁게 하고 깨닫게 해서 의로운 영혼을 만들어야만이 되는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미션을 달성하지 못했을 때 주인 역시도 의로운 영혼으로 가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어차피 힘듭니다.
한 사람은 주인이고 한 사람은 손님으로 사는 것일 따름이죠. 이 주인은 손님을 대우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노력을 해야 될까요? 손님이 찾아, 예를 들어 우리가 가게에서 이야기하면, 식당에서 이야기하면, 식당을, 주인이 식당 손님을 맡기 위해서 새벽 네 시에 나와서 그 음식을, 음식 만들 재료를 준비하고, 그리고 그 발효를 시키고 해서 맛있게 만들어서 손님에게 내밀어 손님의 판정을 받아야 되는 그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결국은 손님이 돈을 주고 갔을 때 그제서 음, 음식의 주인은 소중한 목표를 달성하듯이 말입니다. 자, 이 세상에 내가 창조주가 창조한 창조 의로운 영혼으로서 주인이라 할지라도 주, 창조주가 나에게 제시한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나는 이 세상에 철저하고 매우 강한 의로운 영혼으로 성장해야 되고, 그 성장한 내 의로운 영혼으로서 내 손님, 내 짝을 의로운 영혼으로 만들어서 함께 의로운 영혼으로 세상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 조금 우리가 만나기 전에 이야기를 좀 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욕심이 지배하기 때문에 항상 얼굴이, 얼굴이 잘생기고 싶습니다. 그래서 얼굴 뜯어 고치면 의로운 영혼의 짝에 찾아보는데 저게 분명히 내 짝 갔는데 알 수가 없죠. 서로 만나지 못하고 지나칠 수도 있겠죠. 서로 자기 짝을 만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면 결국은 다른 어떤 의로운 영혼의 도움으로 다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겠죠. 여러분, 이것이 의로운 영혼에서 부부가 되다, 되기까지의 일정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가 수많은 어떠한 이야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런 이야기를 할 것이며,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고, 어느 누구도 부부의 어느 한쪽도 아까 말했듯이 주인은 주인대로, 손님은 손님대로, 손님은 주인의 영향을 받아서 의로운 영혼이 돼야 되고, 주인은 손님을 의로운 영혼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 험악한 인생의 미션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부부를 만나면 그래서 누가 잘났고 누가 못난 게 없어요. 부부는 음양의 조화지 남녀평등이 아닙니다. 음양의 조화라는 것은 부부는 뭐냐 하면 아내가 십일 대 남편이 구십, 구십일 대, 남편이 아내가 아프거나 힘이 약하거나 뭔가 역, 역할이 없을 때 남편이 구십 하는 거고, 또 반대로 아내는 구십이고 남편이 십일 대 아내가 남편 몫 다 하는 겁니다. 이게 음양의 조화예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서로 희생해서 내 남편, 내 아내 데리고 살아서 같이 살아야 돼. 왜? 같이 의로운 영혼에서 돌아가야 되니까요. 여러분, 상당히 이해하기 힘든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매우 철학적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부부로 살아가는 이 문제, 수많은 문제에 대한 우리가 얼마나 무식하게 무모하게 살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이야기를 들으셔서 감사합니다.